오늘 가인의 제사, 우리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왜 오늘 이 스토리 전체가 하나님께 열납되는 아벨의 이야기를 하지 않고 왜 하나님께 거절당했던 가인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할까요? 어쩌면 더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아벨의 예배를 드리지 않고 가인의 예배자와 같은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인의 예배를 하나님이 거절했던 중요한 이유 세 가지 차원을 생각해 봤죠. 첫째는 피해 제사가 아니었어. 구속사적인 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던 거죠. 두 번째, 제물의 정성이 없어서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와 모든 우리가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의 반영이에요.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정성을 기울여 드려야 되겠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제사자의 삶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하나님께 악을 행해요. 아니, 가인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마귀에게 속한 자였어요. 그래서 마귀가 요구하는 것을 해요. 죄가 그를 소유하기를 원했어요. 하나님은 네가 죄를 다스려야 된다. 죄를 거부해야 된다. 그러나 그는 죄의 정복을 당해요. 그래서 동생을 죽여요. 이런 자의 예배를 어떻게 하나님이 받겠어요? 오늘 이 자리에 오기 전 이제 우리는 예배를 마치고, 이게 예배를 마친 게 아니라 이제부터 예배를 할 수 있도록 이 시간은 예배를 격려하는 시간이죠. 여러분이 성전문을 나가서 정말 가정에 돌아가서 운전하고 돌아가면서 또 일터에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살면서 여러분의 생각과 언어와 행실과 삶과 만남과 먹고 마시는 모든 삶의 순간순간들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예배의 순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